안녕하세요. 김지현 팀장입니다. 성남이 가까운 회덕동에 위치한 신축빌라로 저렴한 실입주금으로 내 집 마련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준비를 해봤고요. 필요하신 자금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기준층은 생애 첫 주택 구입 시 실입주금은 삼천오백만 원이고요. 주택 구입 경험이 있으신 분들은 실입주금 칠천백만 원인 곳이고요. 복층은 생애 첫 주택 구입 시 이천칠백만 원, 주택 구입 경험이 있으신 분들은 복층은 팔천만 원이 준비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혹시라도 말씀드린 필요 자금이 준비가 안 되셔도 주저 마시고 전화 주시면 상담을 통해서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최대한 마련을 해 드리겠습니다. 거실에서 주방 끝까지 구 미터 십사에서 오 미터 사이즈가 나오는 역대급 크기이고요. 세련된 엘디케이 구조이고 거실 주방 창문이 통창이라서 아주 개방감이 좋았습니다. 주방 안쪽으로 다용도실 먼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보조 수전이 있고요. 안쪽에 층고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세탁기, 건조기 수직으로 배열하시면 되겠고요. 수납장이 들어올 예정이고요. 삼구형 하이라이트 인덕션이 있고요. 식기세척기, 광파 오븐까지 안쪽에 배치가 되어 있고요. 삼 미터가 넘는 아일랜드 식탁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고급스럽고 넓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안방 먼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삼 미터, 삼 미터 오십칠 사이즈이고요. 천정이 거실보다 더 높아서 개방감이 더 좋고요. 시스템 에어컨까지 설치가 되어 있고 안쪽에 보시면 넓은 드레스룸이 있습니다. 시스템 장이 있고요. 환기와 채광을 할 수 있는 창문도 있습니다. 대림바스 제품의 부부 욕실도 아주 깔끔하고 심플했고요. 타일도 큼직한 거를 시공했기 때문에 고급스러웠습니다. 모든 공간에 개별 난방할 수 있는 각방 온도 조절기 되어 있고요. 거실 천장에도 시스템 에어컨, 템바보드 스타일로 해서 포인트를 준 아트 월도 예쁘네요. 두 번째 방은요, 삼 미터 이십, 삼 미터 육십의 사이즈이고 역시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현관 전실 지나서 세 번째 방입니다. 삼 미터 오십칠, 이 미터 육십오 사이즈이고요. 에어컨하고 안쪽에 따로 수납 공간이 있는 방입니다. 메인 욕실입니다. 대림바스 제품으로 수전하고 파티션까지 있기 때문에 깔끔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실입주금 정리를 해드렸는데요. 혹시라도 말씀드린 필요 자금이 준비가 안 되셔도 주저 마시고 전화 주시면 방법을 최대한 마련을 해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